레너드 그만. 어딨냐? 레너드 어디서 틀었냐 내가 지금? 여기다. 오케이, 됐어. 자, 일단 서치가 됐고요. 종족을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파메 선수가 토스, 오, 토스 9시. 그리고 정이 선수가 7시 저그예요. 정이 선수 7시 저그. 맞죠? 됐죠? 자, 자리가 붙은 자리입니다. 정이 선수 7시 저그입니다. 그리고 9시 파메 선수 토스입니다. 자막 다 맞죠, 여러분들? 자, 정이 선수는 입구 hatchery를 먼저 했고요. 자, 드론 잡히나요? 드론 잡히나요? 아, 드론 잡혔어요. 자, 초반에 드론 잡힌 거 큽니다. 정이 선수. 야, 정이 선수가 드론이 잡혔어요. 지금 1kill이. 초반에 좀 괴로울 것 같습니다. 정이 선수. hatchery도 빨리 지어졌으면 sunken 바로 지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zealot이 그냥 쑥 들어오겠죠? 자, 정이 선수 살짝 초반에 드론 잡히면서 멘붕 온 것 같습니다. 이거. 자, sunken 짓고. 자, 그리고 잘 대처하고 잘 밀어냈습니다. 자, over 조심해야 돼요. 포토에 잡힐 수 있습니다. 아, probe, 아, 역시 정이 선수. Probe만 잡아줍니다. Probe만. 자, 근데 여기서, 아, 근데 정이 선수 약간 여기 저글링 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zealot이 쑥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큰 피해를 봐요. 아, zealot이 들어갑니다. 정이 선수. 아, sunken이 없거든요. 아, 이거 계속 들어올 것 같은데 입구를 좀 좁혀놔야 돼요. 이거 계속 들어갑니다. 이거 sunken도 하나 지어놔야 될 것 같고, zealot이 지금 4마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저글링으로는 못 막아요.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피해 큽니다. 지금 빨리 sunken 지어야 되는데, 아, 이러면은 드론 잡히거든요. 아, 포토를 빨리 지어야 돼요. 정이 선수 zealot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 spawning pool까지 깨지면은 sunken도 못 짓고 경기가 5분 안에 끝나요. 그러면 아, sunken 너무 늦었어요. 아, 이러면 지어지면 sunken 못 짓거든요. 아, 파메 선수. 야, 이 대회 파메 선수가 우승하나요, 설마? 아, 이거 GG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또 심지어 붙은 자리다 보니까 초반에 드론 한 마리가 잡히면서 좀 놀랬을 거예요. 많이 당황했을 겁니다. 자, 이러면서 파메 선수도 테크를 타고 있고요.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정이 선수 경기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지금. 아, 그렇죠. 저가 좀 불리하기도 하고 특성상, 빨무 특성상 저가 좀 많이 불리하기도 한데, 아, GG. 아, 정이 선수 아쉬워요. 이게 오케이, 이번엔 빠르겠다. 자, 이번엔 정이 선수가 테란이고 파메 선수 또 토스예요. 오, 또 토스예요, 또 토스. 자, 왼쪽 토스 7시. 그리고 정이 선수가 11시 테란입니다. 바뀌었죠, 여러분들? 자, 파메 선수가 7시 토스 3게이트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11시에 정이 선수 테란입니다. 아, 근데 정이 선수가 랜덤전을 했지만은 계속해서 좀 종족이 이렇게 좀 불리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근데 뭐 물론 테란도 나쁘진 않지만은 정이 선수도 이제 토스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테란 나왔습니다. 자, 마린 나왔고요. 일단 공방마컨 선수는 이제 생방송이 안 되신다고 하셔갖고 공방 선수는 이제 마컨 선수는 이제 못 나왔습니다, 대회. 푸테전, 아, 그렇죠. 오늘 또 푸테전은 또 처음이에요. 푸저전, 테저전, 푸테전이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푸테전도 재밌거든요, 이거. 자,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종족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보통 푸테전이면 입구에서 이제 포토로 막고 투넥을 가면서 이제 견제를 간단 말이죠. 테란도 할만해요. 근데 이제 초반에 질럿 물량이 많기 때문에 초반을 잘 막아야 됩니다. 벙커, 아, 잠깐만, 마린 잡히면 안 되죠. 컨트롤 해야 됩니다. 야, 무서워요, 지금. 질럿 계속 올 거예요. 이거 벙커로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정이 선수 서플도 지어야 되고, 그쵸, 벙커 지어야죠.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 자, 코어하고 포지를 하나씩 지었습니다. 자, 정이 선수 당황하면 안 돼요. 정이 선수 당황하면 안 됩니다. 자, 삼질, 아, 자, 정이 선수 이거 원질, 아, 마린 잡히면 안 됩니다. 마린 안에서 있어야 돼요. 자, 이러면서 몰배. 자, 정이 선수 지금 몰배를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당하면 모르거든요. 자, 잘 컨트롤 해주면서 질러 잘 잡아주면 됩니다. 정이 선수 지금 플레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렇죠. 드라 올 거라 생각하고 입구벙도 해야 됩니다. 입구에서 뚫리면은 안에서 막을 수가 없거든요. 자, 이제 입구도 벙커 해야 돼요. 정이 선수 이 zealot 밀어내려고 하는 건 좋지만은 벙커도 필요합니다. zealot 좀 많아요. 마린도 많아요. 마린 잘 1.4. 마린이 잘 돌리면서 zealot을 1.4 해주면은 좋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1.4를 해줘야 돼요. 아, 근데 그만큼 파메 선수도 잘 돌리고 있어요. zealot을. 아, 근데 마린 너무 많이 잡혔어요, 이거. 아, 이러면은 너무 좀 불리한데요. dragoon까지 나왔고 마린이 너무 많이 잡혔어요. 하지만 여기서 포토가 없는 상태에서 몰베가 성공을 한다면 이거 모릅니다. 자, 어떻게든 버텨내야 됩니다, 여기서. 자, 이러면서 파메 선수가 또 입구에 pylon까지 짓고 포토까지 짓고 있어요. 자, 정이 선수 조금만 집중해갖고 일꾼 올시킬 수 있습니다. 파메 선수한 일꾼을 잡을 수가 있어요. firebat 뽑고 잡을 수 있습니다. 내려야죠. 그렇죠. 내려야죠. Firebat 뽑나요? Firebat 뽑나요? 정이 선수. Firebat. Firebat. 아, 정이 선수 제발 파메 firebat을 좀 요것만 잘 맞고 firebat 포토가 완성되기 전에 firebat. 아, 이거 아, 파벳이 좀 늦었어요. 아, 이거 아까 짓자마자 바로 갔었으면 됐는데 본진도 지금 상황이 그렇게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아, 포토가 또 올라가고 있죠 지금. 아, 지금 정희 선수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많이 휘둘리고 있어요. 다크 대비도 해야죠. 그쵸. 엠베 짓고 다크 대비도 해야 됩니다. 아, 정희 선수 너무 힘겨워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요. 정희 선수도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요. 자, firebat 두 개. 지금 이거 파메 선수 입장에서는 시야가 안 보입니다. Dark Templar 나왔고요. Dark Templar 세 마리. 자, 파벳 반응 반응. 아, 올당했어요. 자, 하지만 투넥이고 거의 한 부대 가까이, 가스 있는 것까지 합치면 한 부대 가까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입구에 터렛이 없고 Dark Templar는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보나요? 아, 못 봤어요. 이거 쑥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거 안에 있는 병력으로 막아야 됩니다. 터렛 날아가면은 정희 선수 GG예요. 이거 게임 끝납니다. 또 끝나요. 아, 빈벙커예요 심지어. 아, 정희 선수.
아, 엠베 타이밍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이거 터렛을 빨리 지웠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아, 괜찮아요. 2대0으로 끝나면은 다음 판에 정의 선수가 종족을 초이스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잡고 반전 일으키면 됩니다. 정의 선수 아직 기회 있어요. 아, 근데 일꾼도 너무 많이 잡혔죠 지금. 아, 정의 선수 힘듭니다. 아, 지금 터렛도 완성이 안 됐어요. 돈도 이제 없거든요. 아, 이러면서 견제까지 오나요? 와, 이러면서 견제 오나요? 아, 지금 정의 선수 지금 경황이 없거든요. 아, High Templar Storm. 아, 맞아요. 이거는 진짜 막아도 막은 게 아닙니다. 일꾼 지금 3마리입니다. SCV 3마리밖에 없어요. 추가적인 물량도 있을 거고 견제도 올 거고 이 SCV 데리고 와야 되는데 데리고 오다가 죽을 거고. 아, 이거 너무 힘드네요. 3, 4위전은 아마 나중에 이벤트 매치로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 4위전은 원래 없긴 한데 3, 4위전도 할 수 있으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그럼 3, 4위전도 하면 되겠네. 오, 마이펨님 좋은 아이디어. 내일 4강 A, B조 하고 결승하고 3, 4위전도 보면 되겠네. 오, 반가 반가. 좋은 아이디어, good idea. 오, 좋은데 망했어요. 아, 마이펨님 좋은 아이디어 thank you. 패자부활전도 그치, 패자부활전도 있지. 자, 스톰. 아, 하지만 힘듭니다. 돈도 없어요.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거 진짜 정의 선수도 어떻게든 이제 버텨보려 했는데, 아, GG. 아, 힘듭니다. 잘 막아갔는데, 아, 몰배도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는데, 아, 정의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오케이. 10초나 지났네요. 자, 파메 선수가 11시입니다. 그리고 정의 선수가 9시에 또, 아, 또 붙자리에요. 붙자리입니다. 자, 정의 선수 9시 토스 투넥이 같고요. 11시 파메 선수는 똑같이 투넥인데 3넥? 아, 우리 북대별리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거 파메 선수 3넥을 도전했습니다, 지금.
자, 이거 3넥 빌드, 3넥 전략. 자, 이제 파악했거든요. 자, 정이 선수 지금 당황했을 거예요. 3넥을? 3넥을 가? 감히? 약간 요런 생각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투넥에 포지를 짓고 코어까지 올라갑니다. 이거 초반에 정이 선수가 조금 흔들어주고 잘 압박을 해준다면은 11시 3넥 간 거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요. 이거 초반에 무조건 승부 봐야 됩니다. 예전에 인피시님이 투넥 저격한 빌드였는데 딱 빌드 먹었네요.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투넥을 돌리고 있고, 근데 투가스를 돌리고 있는데 zealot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4마리 나온다는 거로. 5마리 나오죠 이제. 그러면 <clears throat> 포토 하나 짓고. 자, 근데 넥서스 이거 쉬면 안 됩니다. 정이 선수 지금 넥서스 지금 둘 다 쉬고 있는데 넥서스 쉬는 거랑 안 쉬는 건 차이가 엄청 커요. 다른 거 신경 쓰면 좋지만은 넥서스 쉬는 거 쉬면 안 됩니다 이거. 자, 근데 정이 선수 지금 tech robotics 올라갔어요 지금. 자, 파메 선수 매노 pylon 메파 하고 있어요. 메파. 자, 일단 zealot 원질 돌리지만은 아, 이거 잡히나요? 잡히면 이것도 손해거든요. 자, 지금 약간 정이 선수가 컨트롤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 초반에 그냥 이거 병력 잃으면은 아, 그럼 zealot 없거든요. 이거 5게이트랑 2게이트 차이기 때문에 이거 병력 잃으면은 바로 이거 zealot 달려옵니다. 정이 선수. 자, 테크 타는 것도 좋지만은 정이 선수 지금 돈이 좀 많이 남아요. 룰 얘기했죠. 1pylon 1포토입니다. 이거 안 지켜지면은 실격이에요. 완성되면. 아, 1패 처리됩니다. 1패 처리. 실격이 아니라. 자, zealot 많습니다. zealot 8마리. 여기 있으면 저기서 10마리. 자, 이거 포토 짓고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 물량 엄청 많아요. 이거 설마 3대 0으로 지나요? 정이 선수 왜 푸푸전 했나요?
아, 입구 포토도 깨지고. 아, 이게 지금 붙은 자리라서 안에서 막아야 돼요. 안에서. 정이 선수 안에서 막아야 됩니다. 아, dragoon 지금 안 좋은 것 같은데, 판단. 자, 이 사이에 지금 길막 해야죠. 일꾼 풀었고 길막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포토 깨져요, 이거. 아, 네, 길막이 너무 늦었어요. probe를 이쪽 가스를 찍는 다음에 probe를 좀 비벼서 포토를 좀 지켜주면서 안에서 막는 심시티를 했었어야 했는데, 아, 이러면 포토 하나 그냥 깨졌죠? 또 깨집니다, 이거. 이거까지 깨지나요? 아, 이러면 게임 터지는데. 아, 정이 선수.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파메 선수가 잘하는 선수기는 하니까 어쩔 수 없긴 했는데, 아, 근데 너무, 아, 이렇게 끝나나요? 아, 벌써 게임이 터졌어요, 지금. 물량 계속 나올 거고. 아, 근데 이거 리버 한 마리가 있어도 컨트롤을 거의 그냥 진짜 기가 막히게 한다면은 막을 수 있는데 이거 막기 쉽지 않습니다. 이미 또 dragoon도 배치해놨죠. 아, 자, 지금 어떻게든 견제를 이제 한 수로 지금 노려보려고 하는데 파멘 선수가 또 dragoon 배치가 또 되어 있어요. GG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아, 리버 터졌어요. 아, 정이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아, GG. 아, 이렇게 끝나나요? 아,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쉽네. 아이고.